난 시골에서 비닐하우스 농사를 지으며 사는 40이 조금 안 된 노총각이다. 그런데 나에게도 자주 만나는 여인이 생겼다. 주책을 떤다고 해도 좋다. 그래도 그녀는 나의 훌륭한 여인이다. 우리 부락에서 내가 나이가 제일 젊고 그 위로는 거의가 70이 넘거나 가까운 노인네들 뿐인데 어떻게 여자가 생겼냐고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 않으며 그게 비정상적인 생각이겠지만 그 여인을 우리 부락에 두었다. 전에는 읍이나 면 소재지에 나가서 다방의 아가씨들에게 돈만 허비를 하였지만 이제 언제든지 만날 수 있으니 이 얼마나 좋은 일이냐? 젊은 놈이 도회지에 안 나가고 왜 시골 구석에서 농사일을 하냐고 묻는다면 그의 답은 아주 간단하다. 나의 부모님은 지금 어디에 사는지조차도 모른다. 엄마는 어느 하늘 아래에서 아버지가 아닌 다른 남자와 살 것으로 추정을 하지만 우리 아버지는 아마 노숙자로 살다가 길거리에서 죽은 것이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 이유는 차비 몇 푼만 있으면 올 수가 있을 것이고 하다못해 동전 몇 닢만 있으면 자신의 안부라도 전하고 할아버지의 소식이라도 물을 수가 있을 것인데 소식은커녕 할아버지가 임종을 하신 것도 모르니 나의 그런 추측이 잘못된 것은 아니리라. 그랬다. 난 어려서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서 자랐다. 할머니 할아버지 덕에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무사히 마쳤고 군대도 다녀왔으나 나를 키워주고 공부를 시켜준 연로하신 할아버지 할머니만 시골 구석에 그대로 두고 나갈 수도 없었을 뿐더러 나가서 마땅하게 할 일도 없었기에 할아버지 소유의 농가밭을 경작하며 살다가 보니 이제 40이 가까운 나이지만 빼도 박도 못하고 시골에서 비닐하우스 농사를 지으며 편안하고 여유 작작하게 살아야 한다. 남들처럼 외국에서 신부를 구해올 마음도 먹었지만 그 비용도 만만치 않아 아직은 꿈만 꾸고 있는 상태이다. 그런데 나에게 여자가 생긴 것은 내가 우리 부락에서 제일 젊은 탓도 있겠지만 군대에서 공병으로 근무를 하며 선임으로부터 전기배선이며 각종 기계를 수리를 하는 것을 어깨너머로 배운 것이 1등 공신이라면 공신이다. 무지한 시골사람, 그도 나이가 67세가 가장 나 빼고 젊은 나이다 보니 집에 전기가 나가도 내가 가서 손을 봐줘야 했고 농기계가 고장이 나도 어려운 것은 전문가를 불러야 했지만 간단한 것은 내 손으로도 주무르면 가동이 되었기에 나의 존재는 우리 부락에서는 없어설 안 될 존재요. 나에게 미움을 받으며 유일하게 나 혼자 가지고 있는 트랙터도 출장을 안 나가준다는 사실을 잘 알기에 어찌됐던 나에게 미움은 안 받으려고 나의 눈치만 살피는 형국이니 그럼 나의 존재의 중요성을 대충 짐작은 할 것이다. 그런데 우리 부락에서 가장 젊은 사람이 67살이란 말은 하였다. 그런데 그 나이의 노인이 바로 나와 만나는 여인, 어쩌면 할머니이다. 어떻게 그런 노인과 만나느냐고 의심을 할 것이다. 내 이야기를 다 들으면 이해가 될 것이다. 얼마 전에 우리 할아버지 장례식에서도 그 할머니는 마치 손자 며느리처럼 음식일은 전담을 해주었지만 부락의 다른 노인들은 부락일이라 으레 하는 일로 알고 있지만 실상을 하면 아마 대경실색을 할 것이다. 우리 할아버지가 노안으로 하나뿐인 우리 고모가 사는 도예지병원에 입원을 한 것은 작년 봄의 일이었다. 비닐하우스라는 것이 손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기도 하지만 출하적기를 놓치면 만사가 허사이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고모에게 부탁을 하고 난 가끔 찾아갈 수밖에 도리가 없었다. 할아버지가 집에 계실 때는 싫으나 좋으나 할아버지에게 식사를 드려야 했기에 밥도 짓고 국도 끓이고 밑반찬도 만들었지만 할아버지가 병원에 입원을 하시자 난 걸핏하면 라면이요. 그도 아니면 굶기가 일쑤였다. 어쩌다가 남의 논이나 밭을 트랙터로 갈아주는 날이면 나의 배는 기름진 음식으로 호강을 하는 날이기도 하였으니 말이다. 작년 초여름 그날도 남의 밭을 트랙터로 갈아주고 기름진 음식에 푸짐한 일당도 받았다. 그러니 생각이 나는 것은 나와 만날 여자가 필요했다. 상수총각 어디가? 해가 막 지기 시작을 하자 나의 전용자가용이자 비닐하우스에서 물건을 수확하며 읍이나 면소재의 공판장으로 출하를 할 때 쓰는 트럭에 올라타고 막 시동을 거는데 우리 이웃에 사는 우리 부락에서 나 빼고 가장 젊은 할머니가 차창문을 두드리며 물었다. 면에 뭐 필요한 것이 있어서요? 왜요? 차창을 내리며 그래? 그럼 나도 함께 가면 안 돼? 하고 물었다. 그러세요 하고 대답은 하였지만 아주 난감하였다. 면소재지에 물건을 사러 간다고 말은 하였지만 실상은 다른 걸 해결하기 위하여 가는 길인데 말이다. 그렇다고 안 된다고 할 수는 정말이지 없었다. 할아버지가 병원에 입원을 하기 전에는 간혹 밑반찬을 해주던 그런 할머니였고 담장 하나 사이의 집에 홀로 살았기 때문이었다. 상수총각 장가 안 가? 마을을 벗어나자 할머니가 먼저 말을 걸었다. 시골 구석으로 누가 시집을 오긴 안 돼요? 웃으며 말하자 문제요 문제. 마치 자기 일처럼 생각을 해주었다.
우리 부락에서 면 소재지까지는 산길을 한 20분 달리고 그리고 지방도로 10분을 달려야 도착을 할 수가 있었다. 얼마 있다가 올라갈 거지? 도착을 하자 차에서 내리며 물었다. 1시간 후면 올라가요? 하자. 그럼 그때 여기로 오면 돼 하고 묻기에 네 하고 대답을 하자 할머니는 손을 흔들어주며 길을 건넜다. 다방에서 커피를 마시는데 20분이면 되었지만 만약을 대비하여 넉넉하게 시간을 잡은 것이었지만 할머니는 내가 다방의 아가씨를 만나러 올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이다. 시골의 다방의 아가씨들은 생각보다 어린 여자들이 많았다. 그들은 나이가 22살이니 21살이라고 하였지만 자세히 살피면 어리다는 것은 한눈에 알 수가 있었다. 난 그 다방에서 제일 어려 보이는 아가씨를 만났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그런 후 차를 주차해둔 곳으로 갔더니 이미 그 할머니는 차 옆에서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있었다. 대답을 안 했다. 타세요. 차의 조수석문을 열어주며 말을 하자 대답도 안 하고 차에 올라탔다. 시동을 걸고 지방도로를 벗어나기 전까지 난 할머니의 눈치만 살폈고 할머니는 아무 말도 안 하였다. 성수총각 그 여자 만났어? 산길로 접어들자 할머니가 입을 열었다. 역시 내 예상이 틀림이 없었다. 못 참겠어? 할머니가 나에게 물었다. 할 말이 없었다. 그럼 어서 장가를 들어야지 하며 말을 하였다. 그 할머니 나이 66살이었지만 그래도 여자의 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방금 다방아씨를 만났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 쩔쩔매야 했다. 난 늙어서 어디서 들으니 할머니 입에서 놀라운 말이 나왔다. 하! 할머니! 놀라며 할머니를 불렀더니 저기 모모산 입구에 차 세워. 할머니는 놀랍게도 말을 하였다. 하! 할머니! 놀라면서도 난 할머니의 말대로 모모산 입구에 차를 세우고 불이란 불은 다 껐다. 황당하였다. 생각을 해보라. 40도 안 된 놈이 칠순에 가까운 할머니와. 그러나 그런 후 언제라도 생각이 있으면 날 만나고 다시는 그런 데 가지 마. 할머니가 말을 하였다. 네 하고 대답을 하고 그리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할머니와 난 우리 부락에 도착을 하였다. 잠을 청하였다. 마음이 혼란스러웠다. 일어나 마당으로 나왔다. 할머니의 집에는 불이 켜져 있었다. 허물어져 우리 집과 할머니 집을 쉽게 드나들 수 있는 곳을 이용하여 할머니 집으로 갔다. 할머니 나직하게 방문에 입을 대고 불렀다.
누구? 성수총각? 할머니 역시 나직하게 물었다. 네하고 대답을 하자 누가 보면 어쩌려고 할머니가 말을 하였다. 할 말이 없었다. 방 뒷문으로 와. 막 돌아서려는데 할머니가 나직하게 말을 하였다. 할머니 집은 여름이면 바람이 지나가게 하여 시원하라고 방문이 앞과 뒤에 두 개가 있었다. 그 방의 뒷문은 우리 집이 아니면 안 보이는 그런 문이었다. 뒤로 돌아가자 문이 조금 열려 있었다. 왜? 할머니가 얼굴을 붉히며 물었다. 그게 아니고 난 할머니 옆에 앉으며 말을 하였다. 그럼 뭐? 예하스러운 눈초리로 나를 보며 물었다. 몰라, 불 꺼. 마치 수줍은 새색시 마냥 얼굴을 붉히며 말을 하였다. 네하고 대답을 했다. 할머니, 나는 물었다. 암, 좋다마다. 할머니가 웃었다. 대신 그런 데 가면 싫어? 늙어도 질투는 있다는 생각을 하자 웃음이 나왔다. 질투해요 하고 물었다. 대답을 안 하고 외면을 하였다. 좋아요. 대신 매일 문 잠그면 안 돼요 하자 응, 매일 기다릴게 하며 웃었다.